반갑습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입니다. 어, 지금은 그 미용실의 이인자 후계자를 어떻게 선정하고 관리하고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첫 번째는 후계자의 조건 열 가지를 제시했고, 두 번째는 그런 후계자를 어, 오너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대해야 되는가, 그 열 가지를 방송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 전편에 이어서 우리가 어, 개선되어야 할 후계자의 다섯 가지 유형, 개선되어야 할 후계자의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서 같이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후계자를 찾아서 함께 일할 때, 즉 어, 선출하고 어, 그 후계자와 같이 일을 할 때 무엇을 개선해 줘야 되는가라는 것이 초점입니다. 이럴 때 개선하거나 어, 부적격한 판단을 가질 수 있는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의지형이에요. 너무 어, 오너한테, 원장한테 의지하는 의지형이에요. 자기가 뭘 하려고 하거나 자발적인 거 없이 자꾸 의지한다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잘못하면 오너의, 즉 원장의 약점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아, 개선되어야 된다. 이런 어, 오른팔, 이런 어, 중간관리자, 이런 이인자는 개선돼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멍청이형이 있습니다. 멍청이형. 멍청이형은 뭐냐면 어, 어떤 것들을 모른 채 하거나 어, 그것들을 어, 어려울 때 빠져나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모르는 척해요. 뭐 이렇게 하면 어, 못해요. 이인자 정도 되면 어, 그것을 찾아서 해야 되고 어, 알겠습니다 하고 또 자문받고 해야 되는데 어, 모른다고 안 해봤다고 빠지는 거죠. 그건 디자이너도 아니고 인턴도 아니고 저 이인자 정도 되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아, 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죠? 네, 찾아보고 해보고 또 어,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고 진행하겠습니다 하면서 진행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신경형입니다. 무신경형. 이런 사람들은 어, 대답은 아주 잘합니다. 근데 실제 하지 않아요. 저도 어, 경험이 있습니다만 이런 사람들을 이 중간 관리자로, 본부장으로 이런 사람들을 관리할 때 정말 어, 어렵습니다. 얘기는 앞에서는 다 하는데 진행이 안 돼 있어요. 예, 예, 예 하는데 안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어, 대답을 않거나 안 하는 걸 알면 괜찮은데 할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다 안 해놓는 이런 것, 이런 유형의 어, 성향을 가진 어, 후계자는 꼭 어, 오너가 개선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행방불명형이에요.
그러니까 어, 보일 때는 잘하고 어떤 업무가 있을 때는 잘하는데 오너가 없거나 자리를 비거나 그러면 어디가 있는지 몰라요. 맨날 찾다가 바빠요. 오너가 뭐하지 뭐하지 자꾸 찾다가 바쁘다. 그래서 눈에 안 보일 때는 없어지거나 다른 짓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행방불명형의 이런 사람들을 또 개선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두리뭉실형이에요. 음, 일종 다른 말로는 보자기형이라고 하는데 어, 입만 살아있고 실질적으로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말을 하면 그럴싸하게 잘하는데 실제 행동하고 이어지지 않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후계자, 이런 사람들은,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혹시 지금 쓰고 있다라면 여러분이 조심해서 개선해야 된다. 개선이 안 되면 어렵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개선해야 된다. 그래서 개선해야 될 유형의 후계자 다섯 가지를 다시 한번 보면, 첫 번째는 의지형. 너무 오너한테 의지만 하고 자기 역할을 안 한다. 여기서 조심할 것은 서로가 의논하고 협력한다라는 개념하고 좀 달라요. 그냥 모든 걸 어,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 모른 척하는. 세 번째는 무신경형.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농땡이형, 행방불명형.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두리뭉실형, 말만 앞세우는 유형의 사람들이다. 이런 어, 후계자는 반드시 개선해서 관계를 맺고 같이 일을 해야 됩니다. 또한 이 후계자가 아, 자기가 이 방송을 본다면 나는 어느 유형에, 즉 몇 가지에 해당이 되는지를 보고 자기를 자가 진단해서 본인 스스로도 개선해야 됩니다. 오너가 본다라고 하면 이런 직원들을 후계자로서 개선했을 때만의 후계자의 어, 여러분이 적당한 사람이다. 즉 후계자를 선택한 열 가지 중에서 썼는데도 그런 것이 안 걸러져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 이 부분을 개선해서 서로가 발전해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이 방송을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키움을 만나면 반드시 성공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